우와. 아우, 우, 춤을 추시네요. 자, 이제 마카오를, 마카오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카오로 갑니다. 예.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십 분 전에 도착할 수 있게 계획을 짜신다고 하니 믿어보겠습니다. 트램이 갑니다. 트램.
A few moments later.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저희는 삽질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중국 단수 비자 때문에 아, 다시 돌아올 수 없어서 계획을 변경하게 생겼어요.
저 아까 지하, 지하 생각나?
아, 아.
지하로 가자. 거기 뭐가 있긴 있어. 아, 안 되겠어. 더 짜증나기 전에.
일단 계획을 다시 수정하러 잠깐 커피숍에 가겠습니다. 아, 여기서 주문한 거야?
응, 응.
아, 그 안에 숟갈이랑 그게 있어. 그다음에 이거는 얘네는 이거 이걸 많이 넣어 먹거든? 레몬. <laughs>
<laughs> 레몬이 생각이 안 나셨어요? 그래서 이건 무슨 물이래?
어, 먹어도 된대. 그 레몬 물이래.
아, 그래. 그러니까 이 찌꺼기가
저거 저거.
어, 레몬 찌꺼기 같았어.
이제 다른 데서 뜨거운 차를 주면은 그거는 이제 수저 씻는 물이거든.
응, 응. 얘 약간 따뜻하던데?
아, 그래? 몰라. 먹어도 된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더 이상 나에게 시련을 주지 마.
오, 맛있겠다.
몰라, 저거 수저물이잖아. 몰라, 일단 밥부터 먹자.
뭔가요?
아, 이거는 광동식 유명한 이제 소고기 볶음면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거는 앞접시야?
아니야.
아니야? 아, 소스 그런 건가?
모르겠어. 이게 뭔지 모르겠어. 앞접시를 써도 될 것 같긴 하지만 뭔가 그거 같거든?
국물을 담는, 음.
어어.
오케이.
그냥 먹어.
네.
그냥 써.
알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이렇게 아주 작살을 내는 거야. 아주 레몬을 작살을 내야.
레몬 맛이 올라온다고.
어. 너 물티슈 있냐?
어, 있어.
실시. 얘도 여행 가고 있네. 너도 한 장 줘?
어. 이거랑 뭐 시켰어? 다른?
어, 그 완탕인데 그 좀 매운 거.
어. 어, 그러면 완탕을 약간 이렇게.
근데 이거 앞접시로 써도 되나? 궁금해서
뭐, 근데 이거는 시키기 전부터 처음부터 나왔으니까 앞접시가 맞는 것 같아.
그지, 그지. 드셔보세요. 맛있어?
어우, 상큼해. <clears throat> 좋아, 좋아.
그냥 앞접시로 먹어.
음. 오, 오.
그리고 이제 맵게 하려면 이게 뭐지?
음.
어, 매워.
아,
어? 어, 뭐지? 야, 진짜 오묘한 맛이야. 진짜 둘 다 맵거든? 아, 이건 겨자고 이건 스리라차인가 봐.
음. 아, 아, 엄청 겨자인데?
얘가 좀 느끼하가지고 먹다 보면
음. 음, 맞네. 스리라차. 음. 어.
되게 작네? 이 정도 먹으면 되지. 모자르면 여기 파인애플 빵도 맛있거든? 드세요. 이 소고기를 먹어보란 말이야. 이 소고기를 이거 봐.
음.
이거 큰 거 먹어.
음.
저게 매운 장이거든? 좀 뿌릴까?
음, 음.
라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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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라유 고추기름? <gasps> 이게 이게 되게 좋은 맛이야.
<laughs>
이거를 여기다 좀 줄 테니까 이거 진짜 맵거든?
음.
어떻게 좀 이렇게 좀 찍어 먹어봐. 되게 매워. 어, 맛있네.
그래. 좀 먹어야 머리도 돌아간다고. 뭐 힘도 생기고. 이건 그냥 먹으면 돼, 이렇게?
음.
음. 음.
아마 풍자가 먹은 볶음면도 아마 이런, 이런 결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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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면이 다르지만. 근데 여기에 이쪽에 유, 유명한 면은 요런 면을, 이게 쌀이야. 요런 면을 볶는 거야.
음. 음. 쌀인데 이렇게 팟타이.
그치, 그것도 다 쌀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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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 팟타이 같은 느낌이네.
이건 앞접시가 아닌 것 같아.
응. 앞접시 저기 있네. 오늘은
조심하자. 오늘 뭔가. 아니, 근데 이렇게 자꾸 뭔가, 아, 오늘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어서 생각하면 안 돼.
그치.
그러면 자꾸 그런 기운이 온다 그랬어.
오늘은 무사히 호텔에 도착하는 것을 목표로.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역시 레몬의 힘이 세군. 아, 이래서 이걸 시켜 먹는구나. 이게 약간 홍콩식. 홍콩식, 뭐 김밥천국 같은 그런.
음. 머니, 머니, 나도 좀 봐줘. 나 이제 마지막이야. 머니, 안녕. 야,
아니야.
잘했어.
누나랑 인사해.
언니, 언니. 아이고. 자, 우리 마카오 입국, 중국 출국, 마카오 입국 하는데 굉장히 <laughs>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십 년은 나이를 먹은 것 같습니다. 심장이 쪼그라들었어요.
아, 진짜. <laughs> 아, 이루 말할 수 없는. 왜 중국에서 마카오로 가느냐?
돈은 얼마 가지고 있냐?
어?
홍콩으로, 홍, 홍콩 비행기 탈 거면 그냥 홍콩으로 가지 왜 마카오를 거쳐서 가는 거야?
바로 홍콩으로 바로 갈 것이지. <laughs>
마카오에서 안 들여보내주면 우리는 책임 안 진다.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이제 명은이는 국제미아 대사관에 가야 합니다.
아, 무사 입국을 진짜 축하합니다. 무사 출국 및 입국, 마카오 입국. 아, 힘듭니다.
그만 꺼.
우리 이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중. 마카오에서 봐요. 바이바이. 안녕. 마카오 입국 성공. 무료 셔틀버스 타고 가는 중.
따라따라따.
화장실도 있고요.
오, 리스보아 호텔입니다. 오, 따다다단. 오, 오, 일로 오세요. 아, 이, 이, 아, 아주 고급집니다. 오, 오, 마카오 입성. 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배가 고프다. 이
그, 어, 그래서 같은 호텔로 방 받고 예약.
엄청납니다. 박물관이네, 박물관. 리스보아 음, 호텔의 메인 로비입니다. 찍어준다고 합니다. 가자. 아, thank you. 마카오의 상징. 와우.